어, 여자 연사분, 또 대한애국당의 여전사이신 우리 전 어, 심리학 교수이신 대한애국당의 여성위원장이신 이규리 여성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세요.
통영 시민 여러분, 중앙시장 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애국당 기호 육 번 박청정입니다. 저희 대한애국당은 기호, 기호 일 호로 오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희 대한애국당은 여러분과 같이 민초들이 천 원, 이천 원 모아서 만든 당입니다. 왜 만들었겠습니까? 기울어져가는 김정은의 하순이 되어버린 이 좌파 문재인 씨 정권을 무너뜨리고 비겁한 자유한국당 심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당입니다. 사기 탄핵 가짜 대선으로 이 만들어진 문재인 씨 정부가 우리 국민들의 민심을, 민초를 가난하게 만들었는데 자유한국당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자기들의 권력 세습, 권력 유지를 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서 보좌관의 월급을 뺑땅을 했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이 권력을 유지하려고 엄마 등에 칼을 꼽았습니다. 저도 여러분 팔십 넘은 엄마가 있어요. 우리 엄마하고 싸울 때도 있어요. 마음이 불편, 불편한 반대 의견 있으면 싸우죠. 그렇지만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이 우리 엄마 욕을 하면 저는 온몸을 던져 싸웁니다. 그게 자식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들이 권력을 유지하고 재산을 유지하려고 어, 엄마 등에 칼을 꽂고 엄마를 내쳤잖아요. 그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아직도 감옥에서 계속 계십니다. 몸도 편찮으신데 디스크도 걸리셨는데, 그런데 이 좌파 정권, 요번에 당대표로 오는 황교안 씨, 이 사람이 지금 하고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에 부당함을 이야기했습니까? 이들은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각제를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비겁한 자유한국당 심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 대한애국당 여러분 지지해 주시고 기호 육 번 박청정을 뽑아주시면 저희들이 오직 하나뿐이지만 올해 기적은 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뿐인 국회의원이지만 여러분 이번에 뽑아주시면 통영에서 기적을 이루어서 청와대까지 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한애국당 기호 육 번 박청정 후보 꼭 지켜봐 주시고 선택해 주십시오. 청정합니다. 저희 시민들이 만들어진 당만큼 청정한 기호 육 번 박청정 후보를 여러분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육 번 박청정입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 기호 육 번 박청정 박근혜 대통령! 네, 박근혜 대통령님은 저희 대한애국당의 기호 일 호, 일 호 당원이 되실 분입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